안녕하세요. 그레이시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최저가 상품의 천국인 일육팔팔에서 중국 계좌 없이 상품 구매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중국의 구매 사이트에 대해서 어떤 곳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많이 알고 또 많이 사용하는 삼 대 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알리바바, 타오바오, 일육팔팔입니다. 각 사이트는 모두 중국의 도매 또는 소매 판매처로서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상품의 대부분은 이 사이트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판매자들도 결국엔 이곳에서 판매하는 상품을 그대로 팔거나 또는 가공하거나 브랜딩하여 판매하는 것이죠. 세 가지 사이트 중에 일육팔팔은 중국의 도매 사이트로서 모든 상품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상품이 가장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 사이트가 한국 셀러분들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국내 신용카드로 결제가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알리바바 그리고 타오바오는 국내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육팔팔은 다른데요. 일육팔팔에서는 중국 내 계좌가 있어야만 그 계좌로 연결된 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알리바바와 타오바오보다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온라인 스토어 창업붐과 함께 일육팔팔에서의 결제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이를 지원해주는 결제대행 또는 구매대행 등의 서비스 업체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들 업체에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지급하면 대신 결제를 해주고 물건도 수입해주는 서비스죠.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 보시는 사이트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구매대행 사이트인 도매매와 연결된 에그돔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곳에서 일육팔팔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링크를 복사하여 입력하고 부가적인 통관 방식 및 포장, 검수 등의 옵션을 입력하면 해당 정보를 통해 견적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견적서를 통해 점검 및 고려할 포인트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관세, 부가세, 배송비 등의 비용을 고려하자. 제품 가격은 저렴할 수 있지만 기타 추가 비용의 수준을 파악해야 하며 해당 금액이 판가에 녹였을 때 내가 판매했을 때의 마진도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제품 가격이 싼 것만을 보고 구매하는 실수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인증 제품은 피하자. 인증 제품은 국내에 들여올 때 인증 관련 서류가 필요합니다. 한두 개 정도는 괜찮지만 대량 구매 시 인증 관련 서류 준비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육팔팔에서는 인증 제품 구매는 피해주세요. 참고로 인증 제품은 알리바바에서 도매업체와 직접 컨택하여 사전 준비를 충분히 한 후 대량 사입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샘플을 먼저 받고 대량 사입을 진행하자. 중국 제품은 사진과 달리 퀄리티가 떨어지는 제품일 확률이 꽤 높습니다. 우선적으로 샘플을 한 개 받아보고 괜찮다고 생각이 든다면 대량 사입으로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일육팔팔 구매 또는 중국 제품 구매 대행 관련해서는 바로 이분, 유튜버 잘나가는 석과장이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스토어 초반에 이분을 통해 많은 인사이트를 얻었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니 관심이 있다면 유튜브에 잘나가는 서과장을 검색하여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육팔팔에서 중국 계좌 없이 상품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